니들이 뭐 했다고 내 유산 받을 생각을 해.
어머니가 정신과 치유를 받으면서까지 이러는 게 말이 돼요?
어머님께 그렇게 상처를 주고도 뻔뻔하게 굴지 말아요.
이번 사연은 어머니를 모시는 둘째 며느리의 이야기입니다. 7년 전 시아버님이 돌아가신 후 두 아들에게 똑같이 재산을 상속해 주었고 어머님 역시 상속을 받으셨습니다. 아주버님은 상속세 부담을 이유로
엄마는 쓸데도 없는데 자식들 주세요.
라고 터무니없는 말을 했고 어머님은 이에 강하게 반발하셨습니다.
나도 50년 동안 너희 아빠 뒷바라지하며 살아왔는데 왜 안 받아?
손에 쥐고 있으면서 자식들에게 효도받으며 살겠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후 어머님은 차남인 저희와 자연스럽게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어머님과의 생활은 불편함 없이 편하고 좋았고 어머니는 아이들과도 함께 보드게임을 하거나 주말마다 함께 공원에서 산책하며 행복한 시간을 쌓아갔습니다. 하지만 가끔 어머님이 큰아들 집에 다녀오시면 형님이 게으른 탓에 기본적인 정리조차 되어 있지 않아 시어머님이 직접 집 청소까지 하시는 일도 허다했습니다. 그러던 중 작년 설에 아주버님이 사업이 어렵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우스갯소리로
엄마 유산 좀 먼저 나눠주면 안 돼?
라고 말을 하셨고 이에 어머님은
니들이 뭐 했다고 내 유산 받을 생각을 해.
하며 역정을 내셨습니다. 어머님은 자신을 건사해주는 작은 아들네가 재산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셨고 아주버님은 이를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듯 보였지만 어느 날 형님이 어머님을 모시겠다고 데려가더니 결국 무슨 일이 있었는지 4개월도 안 돼 다시 어머님이 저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짧은 기간 동안 어머님은 심한 스트레스로 인해 우울증까지 걸리셨고 정신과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다시 저희 집으로 돌아온 후 형님은 유산을 공정하게 나누지 않으면 유류분 청구를 하겠다는 장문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어머님과 함께 휴대폰으로 유튜브를 보던 중 우연히 이 메시지를 보게 되셨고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메시지의 내용은 거의 협박에 가까웠습니다. 결국 어머님은 메시지를 보고 화가 나셨는지 재산을 정리해 건물 한 채를 저희 부부에게 증여해 주셨고 남는 땅 부지를 저희 아이들 앞으로 넘기셨습니다. 저는 어머님께 오래 건강하게 함께하자고 했고 어머님은 큰아들 내외에게는
10원 한 장도 줄 수 없어.
하며 극도로 화를 내셨습니다. 그리고 설날에 어머님은 아주버님을 만나서
이제 오지 말아라. 이 엄마 가진 거 하나도 없는데. 그래도 보고 살래?
라고 말하셨습니다. 이에 아주버님은 조용히 계셨지만 형님은 폭발하며 저에게도 막말을 퍼부었습니다. 형님은
이게 다 네가 어머님을 부추긴 네 탓이야.
라며 소리를 질렀고 어머님께도
어머니가 정신과 치유를 받으면서까지 이러는 게 말이 돼요?
며 비아냥거렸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참으려 했지만 형님의 도가 지나친 언행에 결국 분노가 터졌습니다.
형님이 어머님을 모시고 갔다가 4개월도 못 버티고 돌려보낸 사람이 무슨 자격으로 이런 말을 해요. 어머님께 그렇게 상처를 주고도 뻔뻔하게 굴지 말아요.
결국 서로 언성이 높아졌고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형님을 쫓아냈습니다. 이후에도 형님은 카톡 폭탄을 보내며 노친네가 정신 나가서 그런 거지라며 정신과 진단서를 떼어 증여를 취소하겠다는 협박 문자까지 했습니다. 이제 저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형님 말대로 어머님이 정신과 치료를 받은 기록 때문에 재산을 다시 나누어 줘야 할까요? 하지만 저는 형님 내에는 조금도 주고 싶지 않습니다. 형님의 행동이 너무 괘씸하기 때문입니다.